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심리학이 알려주는 긍정대화법, 어떤 경우에 어떤 말을 하면 내 아이를 살릴 수 있는지 이런 팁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내 자녀에게 해야 할 말부터 우리가 네, 긍정부터 배워보죠. 내 자녀에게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많이 하십니까? 자, 여러분 내 자녀에게 오늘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내가 평소에 이 말 많이 하나 안 하나 체크를 한번 잘 해보시겠습니다. 먼저 그랬구나입니다. 자, 여러분 아이들의 뇌는요, 공감받을 때 부모의 사랑을 느끼고 공감받을 때 아이들은 아, 내가 하는 행동이 내가 하는 말이 지금 괜찮게 잘하고 있는 거구나. 아이들은 안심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 행동에 있어서 너무 많이 어, 잔소리를 듣고 부정당하면 아이들의 자존감은 계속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버릇처럼 많이 해야 될 말이 바로 이거예요. 그랬구나 입니다. 그랬구나. 여러분 내 아이가 잘했을 때도 못했을 때도 우선 공감을 해줄 수는 있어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네가 화가 났구나. 아, 그랬구나. 그래서 네가 아까 짜증냈구나. 그랬구나. 그래서 아까 네가 방문을 꽝 닫았구나. 우선 공감해주고 그 다음에 할 말을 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자, 여러분 두 번째예요. 자, 아이들이요, 사춘기가 되면 부모에게 어때요? 말문 닫는 걸 먼저 합니다. 아, 부모님은 이해가 안 되는데 내 아이가 방문 닫고 말문 닫고 마음문 닫고 부모님을 거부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여러분 아이가 어릴 때부터 또 자랐더라도 괜찮아요. 지금부터 말버릇처럼 평소에 친절한 목소리로 내가 들어줄게. 오늘 왜 기분이 안 좋은지 한번 말해볼래? 내가 들어줄게. 오늘 왜 화가 났는지 한번 말해볼래? 내가 들어줄게. 속상한 거 있으면 말해봐. 내가 들어줄게. 이렇게 여러분 한번 발음해 보세요. 지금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내가 들어줄게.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돼요. 누가 나와 대화할 때 내가 들어줄게 라고 말하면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네, 그래서 내가 들어줄게 한번 얘기해봐. 내가 들어줄게. 왜 기분이 안 좋은지, 속상한지, 힘이 빠졌는지, 왜 우울해 보이는지 엄마가 걱정돼. 여러분, 이 말은요, 누구나 들으면 기분 좋아지고 마음 문이 열리고 울컥해지고 눈물이 나는 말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예요. 자, 우리는요, 자녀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어, 너무 많이 답을 주고 싶어 해요, 부모님들은. 그런데 아이들은요, 부모가 주는 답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답은 이미 여기에 들어있어요. 아이들 마음속에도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옳은지, 내가 지금 어떤 선택을 해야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누가 제일 잘 알아요? 그 아이가 가장 잘 알고 있어요. 내 마음속에 답이 있어요. 그런데 어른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발음해 보세요. 어떻게 도와줄까? 부모님이 아이에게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라고 묻는 것이 좋습니다. 야, 그건 선생님한테 이렇게 말해야지. 그건 그 아이한테 이렇게 말했어야지. 야, 그건 A부터 하는 게 좋아. B는 하지 마. C는 나중에 분명히 후회할 거야. 이렇게 정해주지 말고요. 나중에 조언을 하더라도 처음에는 어떻게 도와줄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내가 도와줄 거 없어? 라고 묻는 것도 좋습니다. 자, 세 개부터 우리가 먼저 복습해 볼게요. 그랬구나. 내가 들어줄게. 어떻게 도와줄까? 내가 도와줄 거 없어? 내가 도와줄 거 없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 여러분 어감 어때요? 내가 들어도 기분 좋죠? 네, 그 다음 자, 또 있어요. 짜잔. 자, 나는 망했어. 정말 방법 없어. 다 망했다고. 실패했어. 이렇게 아이들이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말하나요? 이렇게 말하면 좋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야, 방법이 있겠지. 찾아봐야지. 너는 왜 미리 포기하냐? 이런 말이 죽이는 말이에요. 다른 방법을 찾아봐 라고 말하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찾아봐 라고 말하면 또 약간 명령조로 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긍정의 목소리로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다른 방법을 같이 찾아보자 라고 우리는 협력자야 라는 느낌을 주는 게 좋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다른 길이 반드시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다섯 번째예요. 여러분, 이건 평소에 우리가 이런 눈빛으로 바라봐야 되고 평소에 항상 이런 느낌을 줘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네가 좋아. 있는 그대로 너를 믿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네가 좋고 있는 그대로 나는 너를 믿어 라고 말을 해주면 아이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아, 내가 잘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애쓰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 우리 부모님은 나를 좋아해주고 나를 바라봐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잠깐 복습하고 갑니다. 자, 여러분, 내 자녀에게 정말 자주 써야 될 말 다섯 개부터 시작합니다. 그랬구나. 무조건 공감하는 것. 무조건 공감하면 우리의 뇌는 그 사람에게 협조하고 싶어집니다. 아, 저 사람이 나를 공감해주네. 화가 가라앉고 짜증이 가라앉습니다. 우선 공감해주는 그랬구나가 우리의 대화의 문을 열어줍니다. 그랬구나. 그래서 화가 났구나. 그랬구나. 그래서 속상했구나. 그랬구나. 그래서 아까 말하기 싫었던 거구나. 라고 공감해줘야 그 마음 문을 열 수 있어요. 두 번째, 내가 들어줄게. 왜 기분이 안 좋은지, 왜 우울한지 한번 말해봐. 내가 잘 들어줄게. 세 번째예요.
어떻게 도와줄까? 나 내가 널 정말 도와주고 싶어. 어떻게 도와줄까? 내가 도와줄 거 없어? 이렇게 묻는 것. 평소에도요, 여러분, 내향적인 아이들한테는 특히 이 삼 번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 아이들은 고민이 있어도 괴로움이 있어도 학교에서 사건이 있어도 말을 잘 안 해요. 왜? 부모님이 걱정할까 봐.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정말 열심히 잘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도와줄까? 내가 혹시 도와줄 거 없어? 요즘 힘든 일 없니? 이렇게 질문하는 것 잊지 마세요. 네, 자, 그 다음 네 번째 뭐였나요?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분명히 길이 있을 거야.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네, 다른 방법을 찾아봐 보다는 협력의 관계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찾아보자 라고 말하는 거. 다섯 번째 뭐예요? 있는 그대로 엄마 네가 좋아. 그리고 있는 그대로 너를 믿어. 잘 보이려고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 그리고 있는 그대로 네가 얼마나 사랑스러운 앤지 나는 아는데 너도 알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야 자존감 튼튼한 마음 근육 튼튼한 아이로 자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예, 오늘 내용은 꼭 기억하면서 필기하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